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멋진 스니커즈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슈펜의 슈탠다드라는 제품입니다. 전형적인 캔버스 소재의 스니커즈죠. 19,900원이래요. 일단 가격이 말이 안 되죠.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싼 티가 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일단 드는데, 와, 제가 지금까지 봤던 슈펜 신발 중에서 가장, 가장 괜찮은 제품입니다. 같이 보시죠. 자, 슈펜 슈탠다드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고요. 심플하지만 뭔가 이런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제품명과 제품의 이미지가 또 들어가 있는 게 아주 좋아요. 자, 제품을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무려 여분끈. <laughs> 2만원도 안 되는 신발에 여분끈이 들어있어요. 아주 전형적인 캔버스화의 모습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제가 디자인 부분에서 지적할 건 없을 것 같네요. 일단 컬러감이 너무 좋다. 그쵸? 컬러감이 너무 이뻐요. 이거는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이뻐서 이거는 진짜 제가 특히 여성분들에게 강추하는 그런 컬러다. 캔버스화를 신다 보면 이 부분이 가장 많이 닳거든요. 갈라지거나 막 이렇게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의 코팅을 해놓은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퍼는 얇은 느낌의 캔버스 소재가 사용되었다. 그리고 끈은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색깔이 들어있는 끈이에요. 그리고 뒤쪽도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 슈펜 브랜드명이 이렇게 좀 멋있게 필기체로 되어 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장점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인솔인데요. 짠! 대박이죠? 와우! 이 두께 보세요. 그리고 앞쪽은 얇고 뒤에는 이렇게 좀 두껍게 착용했을 때 쏠리는 어떤 그런 각도 이런 거 다 계산해 가지고 만든 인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면은 또 푹신한 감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제품의 후기들을 제가 좀 확인을 해봤는데 편하다는 그 후기가 제일 많았어요. 편하다. 보통 이런 스니커즈, 이런 단화들의 특징이 사실 엄청난 편하거나 cushioning이 좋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무난하게 패션 하나 일상으로 신는 그 느낌으로 가는 건데, 이 제품은 그 착화감이나 cushioning 면에서도 장점이 있다.
방금 그 보여드린 인솔 때문에. 그래서 이 슈펜 슈탠다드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솔이다. 빨리 가면 신어보고 싶네요. 어떤 느낌인지. 자, outsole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패턴이 있죠? 이런저런 패턴이 들어가 있는 outsole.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혀가 되게 짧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혀가 이렇게 짧은 걸 좋아합니다. 왜냐면 신었을 때 바지의 핏을 방해하지 않는다. 아무튼 슈펜의 슈탠다드 쓱 한번 둘러봤습니다. 컬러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매장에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둘러보시면 마음에 드는 컬러를 분명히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슈펜의 슈탠다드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인솔 그 느낌 정말 궁금한데 착용한 모습과 느낌 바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컬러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 컬러. 그쵸? 약간 스티치가 돋보이는 이 컬러도 드로잉 화이트라는 품명을 갖고 있는데 요거 한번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슈펜의 슈탠다드 신었습니다. 이런 캔버스화들이 은근히 무겁습니다. 재질의 특성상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 이 제품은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인솔 진짜 편해요. 오늘 계속 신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편해요. 와, 제가 지금 느껴지는 어떤 경량성, cushioning, 그리고 발 이렇게 볼 쪽이라든가 전체적인 느낌, 착화감 다 좋아요. 좋아, 진짜 좋아. 이거는 제가 협찬 받았다고 그냥 띄워주는 게 아니라 진짜 좋습니다. 와, 진짜 좋네요. 사이즈는 그냥 딱 정 사이즈, 딱 평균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제가 요즘은 거의 270으로 거의 신는데 딱 맞습니다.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오늘 하루 동안에 신는 걸로서는 단점이 딱히 없습니다. 진짜 딱히 없어요. 그 정도. 대박인데요, 이거 진짜. 와, 2만원도 안 되는 스니커즈가 이 정도의 만족감을 준다. 많이 팔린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와. 자, 슈펜 슈탠다드 잘 보셨나요? 이거 마진 남을까요? <laughs> 진짜 그 생각이 먼저 딱 드는데요. 19,900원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밥값도 안 되는 거거든요. 좀 비싼 밥 사 먹으면 밥값도 안 되는 거예요.
밥 한 끼 안 먹으면 신발 하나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캔버스화 브랜드들 있죠. 전문 브랜드들 여러 가지 있습니다. 보통 저렴하면 5, 6만원, 그리고 좀 비싼 곳은 10만원까지도 하죠. 그럼 비싼 브랜드 기준으로 한 켤레 5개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슈펜 슈탠다드는. 그럼 컬러별로 다 살 수도 있는 거고, 가족이 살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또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와, 슈펜 슈탠다드가 인기가 있고 잘 나가는 이유를 오늘 전 리뷰를 통해서 그대로 느꼈습니다. 2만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지만 기능적이나 상품성은 그 이상 훨씬 더 비싼 제품과 맞먹는 아주 잘 나온 제품이다 라는 평을 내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코비진스였고요. 앞으로 또 좋은 운동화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진짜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대박. 슈펜 슈탠다드 뮬도 있습니다. 뮬. 요렇게 생긴 제품인데 기존의 스니커즈에 이렇게 뒤에가 툭 잘라져서 슬리퍼 모양으로 생긴, 작년부터 좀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거 뮬은 신어보면 진짜 편합니다. 뮬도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19,900원.